추석은 달이 유난히 밝고 좋은 명절이라는 의미로 보름달이 가장 큰 8월의 가운데 날, 음력 8월 15일 가을을 의미해요. 추석의 뜻은 무엇일까요? 단어를 그대로 풀이하면 가을을 뜻하는 추, 저녁을 뜻하는 석으로 가을 저녁을 뜻하는데, 더 나아가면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라는 뜻으로 달이 유난히 밝은 좋은 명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추석에는 무엇을 할까요? 농부들이 1년 동안 기른 곡식을 미리 거둬 햇곡식과 햇과일로 제사를 지내는데 이것을 차례라고 하고, 올해의 농사가 풍년이 되길 기원하며 조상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날로 성묘도 가요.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맵쌀가루에 뜨거운 물을 넣어 반죽을 하고 그 안에 깨와 콩, 밤을 넣어 반달 모양으로 빚어 만드는 떡, 송편이 있어요. 솔잎이나 헝겊을 깔고 찌면 맛있는 송편이 돼요. 추석에 하는 놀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풍요를 상징하는 보름달 아래 동그란 모양으로 손을 잡고 추는 강강술래와 줄다리기, 널뛰기, 씨름, 소싸움, 닭싸움, 고사리 꺾기 등이 있어요. 추석에 가족들과 맛있는 송편도 만들어 먹고 조상님들께 제사를 지내며 감사 인사도 드리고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어보세요.